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2년 5월 15일 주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40편 1절에서 17절, 주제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도소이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 사정을 몰라주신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생각이 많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나 자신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나 자신도 모르는 머리털의 수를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자신을 끔찍히도 아끼시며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더더욱 골병이 드는 형제 자매들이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생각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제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쁨과 평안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깊으신 생각을 잘 아는 다윗은 환난 날에도 찬송을 드립니다. 환난 날에 새 노래로 찬송하는 다윗. 다윗이 겪은 환난은 기가 막힐 지경이었습니다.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헤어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절망하거나 자포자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다윗은 조급하게 굴지 않고 오랫동안 기도하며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수렁에 빠졌던 그를 반석 위에 견고하게 세우셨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자는 반석 위에 선 기둥처럼 흔들리지 않습니다. 기가 막힐 웅덩이에 빠진 자도 주님께 부르짖으면 끌어올리사 반석 위에 견고히 세워주십니다. 기쁘고 감사함으로 새 노래를 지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좋은 환경 속에도 거짓말이나 하며 교만을 떨던 불신자들은 신자들의 이러한 모습을 볼 때 두려워하게 됩니다. 환난 날에 하나님을 선포하는 다윗. 다윗은 하나님께서 누구보다도 자신을 깊이 생각하시고 많이 생각해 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크십니다. 인간들은 자기 자랑하기 마련이나 다윗은 환난 날에 하나님의 성실과 구원과 인자와 진리를 선포했습니다. 또한 다윗은 하나님의 참뜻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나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원하시는 것은 호화로운 예배나 형식적으로 드리거나 많은 착한 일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중심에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중심에 있습니까?
환난 날에 기도하는 다윗입니다. 다윗은 만사형통하고 평안한 생을 산 인물이 아닙니다. 많은 재앙에 시달린 인물입니다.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징계를 받기도 했습니다. 다윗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했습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불신자들의 조롱을 받아 하나님의 영광에 먹칠하는 것을 마음 아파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기도를 언제나 들어주셨습니다. 당신은 환난 날에 어떻게 하고 사십니까? 오늘의 말씀에 순종하기. 나는 환난 날에 기도하며 새 노래로 찬양하며 하나님의 성실과 구원과 인자와 진리를 선포하며 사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